네, 안녕하세요. 닥신TV 신재욱이고요. 저는 F바디 520 디젤을 현재 운행하고 있습니다. 제가 F바디 520 디젤을 운행하고 그 차를 다른 사람들에게 추천을 하다 보면 제 지인들이 항상 저를 볼 때마다 공통되게 물어보는 게 있습니다. 디젤 차 타면 시끄럽지 않아요? 혹은 디젤 차 타면은 그 진동 너무 심하지 않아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그런 질문을 받을 때마다 항상 똑같은 대답을 합니다. 솔직히 얘기해서 시끄럽지도 않고 진동도 없습니다. 저는 오히려 조용하다고 느낍니다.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이 대답 속에서 가장 중요한 키워드가 뭐냐면 시끄럽지도 않고 조용합니다 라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저는 조용하다고 느낍니다 라는 이 느낍니다가 사실 이 대답의 핵심입니다. 지금부터 그 이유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간의 오감은 결코 객관적이지 않습니다. 대단히 주관적입니다. 요거랑 이제 비슷한 게 뭐냐 하면, 제가 이제 학생 때 무슨 호스피스 병동을 운영하시는 통증 조절하시는 교수님께서 수업 시간에 하신 말씀이 있는데, 인간의 통증은 객관적이지 않다. 인간의 통증은 주관적이다. 이런 얘기가 이제 나옵니다. 무슨 얘기냐면, 사람의 이런 통증이 예를 들면 어떤 돈이랑 관련이 있으면 그 통증의 정도가 또 바뀝니다. 무슨 얘기냐? 내가 어떤 그 통증으로 인해서 보험료를 받는다거나, 내가 어떤 그 통증으로 인해서 보상을 받는다거나 하면은 그 통증을 더 크게 느낍니다. 크게 느껴야 나한테 더 이득이 있다면, 이런 걸 보고 이제 통증이 주관적이라고 하는 겁니다. 비슷한 예로 통증이 굉장히 주관적이기 때문에 사실 이제 또 플라시보 효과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마약성 진통제 같은 걸로 통증을 계속 조절하는 게 그런 약을 그렇게 센 약을 계속 쓸 수 없으니까, 예를 들면 그냥 물주사를 넣는 거예요. 플라시보라고 하는데 속이는 겁니다. 환자분한테 이거 진짜 되게 센 통증 주사인데 이거 한번 맞아보시라고 이렇게 얘기하면서 효과 좋을 거라고 하면서 딱 주사를 이제 드리면 실제로는 이제 물주사예요. 효과가 아무것도 없는 겁니다. 그런데 굉장히 효과가 좋은 경우가 있습니다. 이게 늘 통하는 건 아닌데 사실 이게 왜 그럴까요? 통증이 주관적이기 때문입니다. 조금 더 이걸 확장하면 인간의 감각이라는 게 굉장히 허접한 겁니다. 그러니까 객관적이지 않다는 거죠. 자, 다시 본론으로 들어갈게요. 자, 소음이 굉장히 객관적이지 않고 주관적인 영역입니다. 직업적으로 운전하는 분들을 제외하고는 디젤차를 사실 되게 많이 탔어요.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됐는데, 처음으로 운행했던 게 99년식 무쏘 290 SR 디젤을 탔는데, 그건 이제 CRDI 직분사 이전 세대의 엔진이라서 plunger 엔진이라고 하는데, 그 이제 불안자라고 하죠. 그 5기통 디젤 엔진으로 되게 독특한 거였는데, 그 차도 저는 당시에 사실은 생각보다 되게 조용한데? 이 정도면 오늘따라 왜 이렇게 부드럽지? 이러면서 탔습니다. 근데 그 차는 지금 기준으로 보면 거의 뭐 진동은 거의 말 타는 수준이고 소음은 뭐 말할 것도 없어요. 그런데 그 당시에는 되게 또 조용하다고 느끼고 진동도 없다고 느꼈습니다. 그 당시에 제가 그 무쏘에다가 꼈던 타이어가 엑스타 DX라는 타이어를 꼈었는데 뭐 단종된 지 오래돼서 안 나오는 건데 그 당시에 그 타이어를 꼈을 때 차가 정말 너무너무 조용해지는 걸로 저는 느꼈던 그 기억이 아직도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시점에서 보면 엄청 시끄러운 차죠. 사실은 뭐 노면 소음 말할 것도 없고요. 실제로 그 당시에 그 차들을 운행하셨던 분들은 그 차를 그렇게 시끄럽거나 진동이 있다고 느끼지 않고 잘 탔습니다. 물론 그 이후에도 저는 디젤 차량을 많이 이제 이용을 했는데 엑센트 4기통 디젤도 탔었고 골프 1.6세대 TDI 4기통짜리도 탔었고 산타페 DM도 탔었고 소렌토 R도 운행을 했었고 미니쿠퍼 3세대 이제 3기통 디젤도 운행을 했었고 F바디 320 디젤, 그 다음에 F바디 520 디젤 전기형 현재 17만 3천 킬로 뛴 차량 저희 집에서 운행하고 있고 제가 타고 있는 차는 F바디 후기형 520D 11만 킬로 뛴 거 현재 제가 운행하고 있고 저는 그 누구보다 디젤을 정말 많이 탔는데 사실 하나도 시끄럽다고 느끼진 않아요. 시끄럽다고 느끼지 않습니다. 근데 시끄럽다고 느끼는 사람은 또 되게 조용한 차를 타도 시끄럽다고 느낍니다. 시끄럽다고 느끼는 사람은 무슨 차를 타도 시끄럽다고 느끼고 뭐 조용하다고 느끼는 사람은 무슨 차를 타도 조용하다고 느껴요. 그러니까 인간의 오감이 그렇게 객관적이지도 않고 뭐 절대적인 기준이 딱 있지 않는 겁니다. 오히려 시끄럽다고 느끼느냐 조용하다고 느끼느냐는 그냥 사실은 본인 좀 마음 먹기에 달린 겁니다. 제 친구들 중에 이제 제가 인터뷰했던 친구들 중에 이제 자료 화면이 나갈 텐데 이 차가 시끄러운 것 같아요? 조용한 것 같아요?
아, 엄청 시끄럽죠. 예.
시끄럽다고 생각하고 진동은 어떤 것 같아요?
예. 진동은 거의 모든 노면의 진동이 다 느껴지는, 그 차체 떨림도 다 느껴지는데, 제가 뭐 그런 거에 이렇게 예민하진 않아갖고 불만은 크게 없습니다.
별 불만은 없어요? 벤츠 C클래스 디젤을 타는 친구도 뭐 자기는 전혀 시끄럽지 않다, 불편감 없다 이런 식으로 대답을 하고 벤츠 E클래스 디젤을 타는 제 친구도 그런 식으로 디젤을 얘기합니다. 보통 디젤 되게 시끄럽다, 뭐 진동이 심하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본인의 생각, 뭐 남이 뭐라고 하든지 제가 유도 질문하는 거 아니고 솔직하게 얘기하면 돼요.
제 생각에는, 예, 제 생각에는, 근데 밖에서 들었을 때는 약간의 그런 소음이랄까? 그런 거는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 차 안에서 느끼기에는 별 그걸 잘 못 느끼겠어요.
밖에선 뭐
오히려 약간 정숙하다는 느낌? 물론 이게 소음 같은 이유 때문에 운전을 하는데 방해를 받거나 이런 경우는 오히려 없었고, 오히려 너무 조용하다 이런 평을 많이 받아서.
이게 참 사실 상대적으로 BMW 디젤이 오히려 조금 시끄러운 편인데 저도 뭐 전혀 시끄럽다고 느끼고 있진 않습니다. 진동도 물론이고요.
지금 17만 3,700.
17만 3천? 시끄러워?
시끄럽지 않아.
진동은?
뭐 약간 있지만 그건 원래 그냥 그런 거 아니냐?
스트레스 받아? 진동 때문에?
아, 스트레스 안 받아.
괜찮은 것 같아?
괜찮아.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뭐 여러분이 뭐 어떤 차를 살 때 이 차가 조용한가 시끄러운가 이런 거를 고민하는 게 저는 그렇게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객관적인 소음 테스트를 통해서 무슨 데시벨 단위로 이렇게 테스트를 한다고 해도 그게 어떤 테스트 자료로서는 이제 의미가 있지만, 그러니까 객관적인 수치를 측정한다는 데는 의미가 있지만, 여러분이 어떤 차를 선택할 때 그게 그렇게 중요하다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이 비슷한 얘기가 뭐냐면요. 사실 타이어도 그런데 타이어도 타이어 종류에 따라서 노면 소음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타이어 용도가 아예 달라서 그냥 오프로드 정도 되면 소음이 엄청 시끄럽긴 하겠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보통 쓰는 타이어가 M+S 4계절 타이어 기준으로 치면 어느 브랜드를 사던 그 브랜드에서 조금 상급이고 더 컴포트하고 조용한 타입이던 혹은 조금 더 에코노미 버전의 일반적인 것이든 실제로 그 소음 차이를 인간이 객관적으로 느낄 거라고 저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제가 이런 얘기하면 이제 거품 물고 아니다, 진짜 네가 몰라서 그렇지 조용한 타이어는 훨씬 조용하고 시끄러운 타이어는 뭐 비행기 소리 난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시는 분이 있는데 사실 블라인드 테스트 하면 잘 모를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인간의 오감이 객관적이지 않다고. 조용한 타이어가 조금 더 조용하긴 해요. 조용하긴 한데 어차피 타이어를 갈면요, 그동안 썼던 마모된 타이어는 되게 경화된 타이어고 새로 단 타이어는 출고된 지 얼마 안 된 타이어고 되게 말랑말랑하기 때문에 무슨 타이어로 교환을 해도 실제로 조용합니다. 그리고 타고 운행을 하다가 시간이 지나다 보면 그 조용한 타이어에 대한 감이 또 무뎌져서 실제로 이제 객관적으로 비교를 할 수 있는 상황이 안 됩니다. 지면의 온도나 타이어의 온도 그리고 노면 상태에 따라서 실제로 소음 자체가 워낙 바뀌기 때문에 타이어라는 변수만 있는 것도 아닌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실 저는 타이어 교환할 때 이렇게 엄청 조용한 타이어를 껴야 된다는 거에 그렇게 집착을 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제 오감을 믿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릴 건 뭐냐면, 뭐 디젤 시끄럽지 않아요? 뭐 디젤 뭐 진동 있지 않아요? 가장 중요한 건 본인이 느끼는 건데 실제로 타는 사람들은 별 불만이 없고 그게 조용하다고 느끼느냐 시끄럽다고 느끼느냐의 가장 중요한 변수는 그냥 본인의 마음가짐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렇습니다. 이게 비슷한 게 뭐냐면요, 카 오디오가 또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인간의 귀가 엄청 객관적이지 않고 주관적이고 이게 간사함의 극치라서 카 오디오 튜닝 시작하면 튜닝을 하면 하고 돈을 들이면 들일수록 사실은 더 조금씩 좋아지는데 점점 더 불만이 쌓여가거든요. 왜 그러는지 아십니까? 기대가 커지니까 그래요. 그래서 그 다음에 앰프 올리고 뭐 방음하고 선자 고치고 전원 보강하고 무출 데크로 바꾸고 뭐 이 난리를 다 쳐도 결국에는 오히려 더 만족을 못합니다.
왜 그럴까요? 사실은 실제로 그냥 순정 오디오 처음에 쓰던 게 훨씬 더 안 좋은데 막 뭐 1,000만 원 쓰고선 더 좋은 오디오로 튜닝을 했는데 실제로는 더 만족을 못해요. 인간의 귀가 간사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뭐 오늘 말씀드릴 것은 뭐 디젤차가 시끄럽지 않냐, 뭐 진동 뭐 괜찮냐 이런 질문에 대해서 사실 그거야말로 정말 뭐 별로 고민을 하지 않습니다. 실제로 운행하는 사람으로서는. 근데 물론 뭐 사람마다 자기 선호하는 바가 있고 그 역치의 기준치가 다르기 때문에 답은 없습니다. 뭐 저는 그렇다는 거고요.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대형 화물 차량의 좌측 차로 계속주행은 단속 대상입니다. 계속주행은 우측 차로로 내려가셔야 됩니다.